첫날밤 우.
옷부터 벗어.
왜 그래?
아, 외국인은 싫고. 너무 좋다. 족욕하는 데가. 유진님!
네.
끝났어요.
진짜 끝났어요.
네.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와, 이거 진짜 두 번은 못했지. <laughs> 와, 진짜 뭔가 꿈만 같아서 실감이 안 났다. 결혼식 하는데도.
그치.
난 결혼식 하는데도 이제 워낙 조명이 세니까 관객들이 잘 안 보이잖아. 아, 관객들? 관객들이 잘 안 보이잖아.
그치.
그래서 되게 공연하는 것 같았어.
고생 많았어.
오빠도 고생 많았어.
가자. 워커힐로. 그거.
고고! 워커힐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신혼여행을 바로 안 가서 오늘은 호텔에서 잘 예정입니다. 첫날밤 우. <laughs> 저는 오늘 솔직히 발 아파 죽을 뻔했거든요. 저 진짜 발 아팠어요? 아무도 모르셨죠? 저 진짜 발 아팠다요. 워커힐이에요. 향이 너무 좋은지?
향향 핑크 핑크. 은진이 좋아하는 핑크네.
맞아.
조식은 성인 두 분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실내 냉장고 안에 음료랑 맥주랑 스낵 전부 다 무료니까 다 드셔도 되고요.
아, 네.
룸서비스는 11시 반까지, 지하 1층에 CU 편의점 새벽 2시까지 4시부터 한 1시간 정도 뒤쪽에 로비에서 작은 연주회 같은 거 하니까 혹시 시간이 맞으면은 한번 들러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아, 네.
객실은 디럭스 중에 제일 고층이 14층이고요.
아.
체크아웃 11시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조금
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너무 친절하시다. 그때 연주 들을래요?
모르겠어요.
<laughs> 그치?
네.
힘들어갖고. 그치? 그치?
감사합니다.
아무튼 할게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어메니티 신청하셔서 방금 들어갔어요.
아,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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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네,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네, 코인 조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금.
와, 와,
Wow.
와,
Unbelievable.
와, 이거 어떻게 해?
어?
<laughs> 이거 어떻게?
그러게.
나 이거 몰랐어. 아, 나 이거 몰랐어.
알았지?
나 이거 진짜.
오빠가 이상한 거 했어요.
나 이거 몰랐어. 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 유미의 세포들에서.
유미 셰프들이 나온 거잖아. 아, 뭐야, 나 오늘 못 씻어. 나 안 씻어.
씻어. 커피가 있고요.
와, 대박.
다 마셔도 된대.
어, 맞아. 이거 다 먹어도 되는데.
오, 맛있겠다.
초콜릿 여기 넣자 잡아. 초콜릿 이거 넣어줘.
잠깐만.
응. 브라보. 이거 close 해라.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혹시 룸서비스 시키고 싶은데 혹시 메뉴판이 어디 있을까요? 아, 그럼 거기서 시킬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빠 알림톡 받았어? 오빠 카톡에 알림톡으로 보내줬대.
어.
거기서 룸서비스 시킬 수 있대.
진이야, 빨리 뭐해?
어?
옷부터 벗어.
왜 그래? 무섭게.
우리 옷을 갈아입어야지. 근데 그거 입고 먹을 거 아니잖아.
조식을 시켰습니다.
뭘 시켰다고?
아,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호텔에서 룸서비스는 처음 먹어보는데요. 자, 유미의 세포들 방에서 룸서비스. 짠!
맛있겠다.
파스타. 오빠가 내가 좋아하는 와인을 사다 줬어요. 오빠는 일품진로. 그리고 두 번째는 스테이크. 꽃등심 스테이크. 잠이 깬다, 잠이 깨.
그치?
어.
너무, 뭐야. 이거 쿠션 너무 좋다.
응, 좋다.
들어가는데? 푹 들어가는데?
그래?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그마치 이게 얼마죠?
13만 원이요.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먹냐 싶은 마음으로.
맛있겠다, 맛있겠다. 냠냠냠냠. 맛있겠다, 맛있겠다. 냠냠냠냠. 설레임이 없는 사랑.
별을 만나는 사랑.
저희가 아까 밥을 제대로 못 먹었죠.
Cheers, buddy.
Cheers. Cheers.
맛있어.
짱 맛있어?
아, 오빠 줄게. 소스 찍어줘?
아니, 그냥 먹어볼래. 역시 다르다.
이게 맛없으면 안 되지. 10만원짜리.
너무 맛있는데?
자, 여러분, 일품진로입니다. 태어나 처음 사봤어요. 일품진로. 아, 이게 한 방울에 얼마짜리야, 이거. 맛있어, 빵? 빵 빠바방 빵빵빵 빵 빠바방.
이거 먹고 완전 뻗을 것 같은데?
안 돼.
알았어.
그럴 순 없어.
소화시킬게요. 편의점도 한번 들려보고.
파스타 맛있죠?
먹어봐.
39,000원짜리 파스타.
맛없으면 안 되지.
잠깐만. 오빠가 진짜 맛있는 부위 줄게. 얘가 딱 보면 맛있는 부위. 그치? 딱 중심 부위. 뭐가 더 맛있어요?
저는 지금 다 맛있어요, 솔직히. 진짜 힘들게 다이어트 한 거 아시죠?
네, 알죠.
그러니까 지금 다 맛있는데요, 모든 게. 근데 버터가 진짜 맛있어.
맛있어. <laughs> 우리 거의 반 자면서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닌데?
신혼 첫날의 환상은 꿈이었어.
왜 꽃등심보다 안심이 더 비싸?
왜냐면 먹으면 안심돼서. 네.
버거킹.
어?
버거.
먹다 말고? 갔다.
진짜.
갔다.
노래 틀어야 돼.
TV 켜, TV. 밥 먹다 말고 지금 먹으러 가겠다.
너 불 어때, 그지? 불 켜져!
와이프가 첫날 밤 화장실을 갔어요. 밥 먹다 말고. 스테이크랑 파스타 먹다 말고.
질긴 가죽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육상동물 중 가장 강력한 턱을
저 첫날 밤인데 화장실 갔다 와서 졸리다고 이러고 있는 와이프 어떡하죠?
졸립니다. 새벽 4시 조금 넘어서 일어났어요. 전날 밤에도 한 3, 4시간밖에 못 잤어요. 안 졸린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좀 자지니 그러면.
오빠를 두고 어떻게 자. 나 일단 화장을 좀 지워야 될 것 같아. 렌즈 좀 빼고.
응, 그럼 지우고 와.
그리고 머리도 감을까 그냥? 그러면 좀 잠이 깰 수도 있잖아.
응. 그래.
이렇게 배부를 수가 있다고 사람이.
난 배 안 부른데. 난 배 안 불러.
나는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그래.
나 진짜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었는데 참았거든.
같은 날 오후 8시. 지금 어디 가냐고요? 저희는 워커힐 호텔을 그래도 구경을 해야 돼서.
키.
오빠 챙겼어.
응.
방금 키 가지러 갔던 거잖아.
아, 그래?
이렇게 정신이 없습니다. 원래 여기 그거 전시도 하고 있거든 지금.
아, 진짜?
빛의 전시라고 해서 그것도 보고 싶었는데
라이브러리도 있네.
라이브러리 가볼래? 2층 가?
그래, 이렇게 해서 내려가?
그래. 워커힐 라이브러리.
케이크
어.
다 볼 수 있는 거야?
와.
좋다. 책도 볼 수 있고. 좋은데?
응, 봤어.
어?
다 봤어.
여기는 뭐가 있어?
여긴 1층 이제 카페랑 그리고 아마 밖으로 돌아야지 있어.
뭐야?
그런 족욕이랑 그런 것들이, 산책 코스 이런 것들이.
아,
나가보자.
그래. 완전 넓다.
없네?
우와.
쾌적하다.
여기가 카지노.
다 외국인은 출입 금지 적혀있지.
CU가 엄청 고급져. 나 먹고 싶었던 거 고를래. 내가 진짜 과자를 얼마나 참았는데. 그러면 마지막 방 들어가기 전에 들리자.
그래. 여기 가면 그래도 아웃도어 풀이 있대.
오! 여기?
누구나?
아니?
선두 먹고 싶다, 선두.
그게 뭐야?
드래곤볼에 나오는 콩이거든?
어.
그거 먹으면 모든 체력이 충전돼.
오. 여기 실내 수영장이래.
아,
오. 잘 보여? 진짜로?
비 와?
어.
그럴 줄 알고. 우와.
어.
그새 비 온다고? 오길 잘했지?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이쁘다. 우와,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쁘다, 여기.
비 안 오면 딱인데. 아, 이렇게 족욕하는 건가 봐. 헉, 너무 좋다. 와, 한강 보면서 족욕하는 거야? 내일 아침에 비 안 오면 와볼까?
아침에 밥 먹고? 그래? 너무 좋다. 족욕하는 내가 몸을 담그고 싶은. 날 좋을 때는 와서 이렇게 같이 있고 좋겠네, 진짜. 이렇게, 어우, 우산이 지금 주체를 못할 정도로 지금 바람이 너무 불고, 너무 추워요, 여기가.
어.
어우, 와봤으니까 됐어. 저희 이제 CU를 갔다 올라갈 거예요.
잘했슈.
<laughs> 그랜드 워커힐, 비스타 워커힐. 내 인생의 마지막 턱시도였어. 결혼한 게 이렇게 꿈같지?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고를 거예요.
그래, 골라.
이거 짱 맛있는데.
사, 사, 사.
이거 진짜 맛있다. 깜짝 놀랄걸?
알았어, 깜짝 놀라먹게 갔어.
이거 마카다미아다.
이거다.
나 마카다미아. 뭐야, 그건?
레드 발라 치즈. 가자.
초코초코 하나만 사면 안 돼?
초코 초코? 우리 초콜릿 있잖아, 안에.
어디?
아까 주셨잖아, 초콜릿.
아, 맞아. 오예.
아, 그래도 이렇게 숙소를 돌아다녀 봐서 네, 아쉬움이 덜하네요.
괜찮나요? 다행이네요. 당신은 100점.
100점?
100점.
<laughs> 너무해.
하겐다즈. 이거 딱 맞아. 왜 안 돼?
히히.
힐 줘야지 돼?
어. 이제 안 나올래.
<laughs> 아까 그렇게 나오자고 나오자고 자기 혼자 가겠다고 가겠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신발을 먹지.
시그니처 초콜릿이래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초콜릿 양이 되게 많다. 안에 계속 들어있네. 두 개씩. 먹어볼게요.
있어?
먹어볼래?
내 치사하게 혼자 먹었니?
미안.
여러분, 신혼 첫날은 이런 것 같습니다. 녹초. 저는 핸드폰 만질 일도 없어요.